안녕하세요. 실제 매매에 도움되는 수급과 차트 분석 주차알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주가가 급락 후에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왜 급등이 나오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호가 공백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는 하이브의 차트예요. 하이브의 차트인데 최근에 이제 하이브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셨어요. 아, 이게 이제 바닥인가, 아, 매수할 걸, 이런 고민을 하셨다고 그렇게 이제 댓글을 다셨거든요. 플러스 9.24%, 꽤 매력적인 수익률 구간이었죠. 근데 보시면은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추세 라인이 이제 꺾여서 내려가는 상태에서 단기적으로 시장 반등에 의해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런 낙폭과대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서 매력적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추세 라인이 이제 막 무너져서 시장 반등으로 인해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간에 가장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호가 공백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를 하면은 아, 이게 왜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반등 나왔지만 이제 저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래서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하이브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왔고요. 추세 라인은 꺾인 걸 볼 수가 있죠. 시장 자체도 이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이브도 기존의 많은 상승 이후에 꺾이고 내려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리 꺾였었던 종목 한번 보시면은 NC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처럼 이런 추세 라인이 이제 꺾였죠. 그래서 이제 좀 급등했던 추세 라인도 꺾였고, 그리고 장기적인 추세 라인도 꺾였어요. 근데 이제 꺾이고 나서 중요한 게, 꺾이고 나서 여기까지 급반등이 올라왔잖아요. 이때 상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서 상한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 바닥에서 순식간에 상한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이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런 구간에서는 단타나 이제 짧게 짧게 치고 나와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꾸준하게 들고 있었으면은 결국 상한가 시초가 밑으로 지금 빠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추세 라인이 무너지면은 결국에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반등에서 아, 이거를 놓쳐서 굉장히 아쉽다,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시장이 만약에 상승할 수 있는 시장이면은 물론 이제 전저점 깨지지 않고 좀 횡보하다가 나중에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 자체가 무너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보시면은 넥스트 사이언스 차트를 보시면은 이런 장기 추세 라인이 무너지니까 딱 이 직전까지 반등 나왔죠. 그래서 이제 일전에도 제가 넥스트 사이언스 이 위에서는 꼭 분할 차익 실현 해야 된다고 이 위에 구간에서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추세 라인을 또 깨고 내려왔죠. 또 깨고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시장이 잠깐 반등 나오니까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이게 생각보다 반등 폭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날의 고가가 7.53%, 다음날의 고가가 17.48%, 그 다음날 고가가 15.45%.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제 뭐 상한가 이상의 이런 탄력을 보이잖아요, 단기적으로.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전에도 이런 추세 라인 꺾이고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결국 지금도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시장이 또 꺾이면은 다시 깨지고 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알아야 될 게 왜 시장에서 이런 흐름이 자주 나오는지 이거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요. 자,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거래가 가장 많이 된 구간이 어딘가 이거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넥스트 사이언스로 일단 먼저 보시면은 이전에 이 구간에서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올라가서 이 상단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가 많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자, 내가 세력인 입장이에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이 구간을 고점으로 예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팔기 시작한 거죠, 세력이. 그럼 결국에는 뭐 여기서도 좀 팔았겠지만 결국에는 이 상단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일단 1차적으로 차익 실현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 저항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호가가 많이 차 있어요. 한마디로 그냥 간단히 말하면은 이 상단 구간이 2만원이에요. 2만원이고, 그리고 이 아래 구간이 1만원이에요. 그러면은 1만원에서 다시 2만원 올라가려고 하면은 2만원에 물렸던 사람들이 기존에 손절하려고 했으면 결국 여기서 이미 손절 다 때렸거든요. 손절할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1만원에서 이 바닥 구간이 만약에 뭐 7,000원이라고 해요. 7,000원에서 1만원 사이 구간은 이미 손절할 사람은 다 했어요. 그러면은 결국 이거는 세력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서 2만원 위로는 못 올리죠. 왜냐면은 그 위로 올라가면은 본점 신입 때문에 또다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거 아니에요. 호가가 두터운 거죠. 자, 이게 2만원 호가라고 하면은 여기 굉장히 많이 차 있는 거예요. 근데 세력이 2만원에 이미 한번 팔고 나왔는데 이거를 사주면서 2만원 위로 올려줄 이유가 전혀 없죠.
만약에 잠깐 어떤 뉴스로 인해서 개인들이 좀 추매를 막 많이 한다. 그러니까 추격 매수를 많이 한다. 그러면은 잠깐 반짝하고 윗꼬리 달리면서 이런 식으로 2만원 위에까지 살짝 올라갔다 내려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여기 이제 개인 물량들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딱 그 직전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팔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넥스트 사이언스는 결국 이 구간이 호가가 많이 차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미 손절할 사람은 다 손절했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여기까지 손절 딱 직전까지는 올리기가 쉬운 가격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다시 팔아먹고 2차적으로. 그래서 이제 세력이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못 팔아요. 그래서 꼭 뒤에서 한 번씩 올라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거든요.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시 보시면은, 자, 결국에는 현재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딱 요 구간에서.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시장 빠졌을 때 이미 손절할 사람은 이 구간에서 손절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은 간단히 보면은, 자, 이 구간이 19,000원이라고 쳐요. 19,000원이고 이 바닥이 14,500원. 그러면은 14,500원에서 19,000원대까지는 이 호가가 굉장히 얇다는 거죠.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좀만 사도 금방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력의 입장에서는 좀만 사서 금방 올리고서는 다시 또 팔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제 세력을 떠나서 그냥 어떤 호재나 아니면 시장 반등으로 인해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 호가가 얇기 때문에 조금씩만 사도 탄력적으로 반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NC소프트처럼, 이런 NC소프트처럼 이런 차트도 보시면은 결국 여기서 이제 추세라인 무너지고, 그리고 2차적으로 직전에 이제 저점 라인대가 무너지면서 이 구간에서 급락 나왔잖아요. 한마디로 여기서는 손절을 할 사람이 이미 다 손절했고, 그리고 이 바닥 구간에서는 이 위에 구간까지 딱 직전에 저항받기 전의 구간, 직전에 횡보했던 이 저항 구간 직전까지는 이렇게 한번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상한가 출현하는 것처럼 단기적인 이런 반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호가 공백을 말을 하는 거는, 자, 여기는 호가가 차 있는 호가입니다. 많이 물려있는 호가예요. 그러니까 찬 호가라는 거죠. 호가가 굉장히 두터워요. 근데 바로 이 아래는 순식간에 빠졌기 때문에 계속 이게 만약에 이때 빠졌을 때 이렇게 순식간에 빠진 게 아니라 계속 거래가 되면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졌으면은 호가 공백이 아니라 호가가 많이 거래되면서 빠진 거잖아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계단식으로 좀 횡보하다가 깨지고 횡보하다가 깨지고 횡보하다가 깨지고 이러면은 절대 이렇게 상한가 한 방이 쫙 올라올 수가 없거든요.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깨지면은 결국 직전에 이런 계단식으로 물려있던 구간이 매물대가 형성되고 올라가더라도 1차적으로는 여기서 저항받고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런 윗꼬리가 달리고 마감되고 다시 빠지고 이런 흐름으로 전개되겠죠. 근데 이런 계단식으로 빠진 게 아니라 순식간에 이렇게 빠진 경우는 이게 호가가 굉장히 얇고 이미 손절할 사람 다 손절했기 때문에 이런 바닥에서는 딱 이 직전까지, 그러니까 물린 사람 있는 그 직전까지는 올리기 쉽다는 겁니다. 결국 이게 호가 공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이제 NC소프트가 결국에는 장기 추세 라인 꺾이니까 반등 나왔지만 추세 라인 살짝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지만 결국 다 깨지고 내려갔죠. 이런 것처럼 하이브도 다시 보시면은 하이브가 단기적으로 앞으로 아까 NC소프트처럼 정말 크게 반등 나오면 여기까지도 운 좋으면 반등 나올 수가 있겠죠. 아, 여기까지 좀 힘들 것 같고 여기 이제 좀 오래 횡보를 했으니까 딱 이 정도까지는 반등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향후에 결국 시장이 다시 빠지면은 아까 봤던 NC소프트처럼 이렇게 깨지고 내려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추세 라인을 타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하이브가 시장이 막 급락하는데도 딱 이 구간까지 빠졌어요. 여기서. 그리고 시장 반등 나오는데 이렇게 반등 나왔어요. 그럼 이건 아직 추세가 살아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운이 좋으면 올라갈 수도 있다. 근데 지금 꺾인 상태에서는 호가 공백까지만 반등 나오고, 그러니까 매물대 직전까지만 반등 나오고 다시 빠질 수 있다. 이걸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차트 예를 들어드리면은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런 추세 라인이 꺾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추세 라인이 꺾이고 흘러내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생각보다 반등이 크거든요. 반등 나왔지만 결국 깨지고, 반등이 크게 나왔지만 결국 또 밀리고, 이런 식의 흐름이 자주 나와요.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또 거래가 많이 터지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자, 셀트리온 제약처럼 이런 장기 추세 라인이 깨지고, 제가 이제 예전에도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분석에서는 이거는 그러니까 셀트리온 제약 진입해도 되나요? 여러 번 물어봤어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저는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계속. 그랬던 이유가 이런 장기 추세 라인이 꺾였잖아요. 꺾이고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은 단타는 가능해요. 오히려 이런 종목이 단타하긴 좋은데 다시 깨지면은 결국에는 딱 직전에 이 매물대가 있잖아요. 매물대 직전에 호가 공백까지만 반등 나오고 결국에는 다시 깨지고 내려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흐름이 연속적으로 계속 지속이 되고 답이 없는 흐름으로 가면은, 자, 신라젠 지금 거래 정지잖아요. 신라젠 차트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한번 봅시다. 신라젠이 이런 추세 라인이 꺾였잖아요. 여기도 이제 꺾였고, 이런 추세 라인이 꺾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일전에 많이 해 먹었고, 지금 딱 보더라도 이 반등 자체가 많은 반등이 나왔지만 이전에 위에서 물리기 딱 그 직전까지만 들어주고 다시 빠진 거 볼 수가 있죠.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고점에서 이미 크게 해먹은 종목은 잘못 건들면은 향후에 이렇게까지 빠지고 답이 없는 차트로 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신라젠처럼 다 간다는 건 아니죠. 모든 차트가. 하지만 이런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 어떤 종목이 많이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가려면은 오랜 시간 횡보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을 다시 깔고 정배열로 이쁘게 가는 흐름이 발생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런 흐름이 아니라 이런 신라젠처럼 많이 올랐다가 계속 거래가 터지는 종목은 다시 깨지고 내려간다는 거예요. 셀트리온 제약처럼. 그래서 이렇게 깨지고 내려갈 때, 깨지고 내려갔지만 딱 그 직전 호가 공백까지만 반등 나오고 반등 나오고 다시 깨지고 내려가고, 이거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 중요한 게 이런 매물대 구간에서 그냥 훅 깨진 경우는 호가 공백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운이 좋으면 또 금방 반등이 나온다. 이게 이제 낙폭과대 매매 방법의 하나고요. 대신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꼭 아, 이거 반등 나오고 나서 여기서 살걸, 그냥 샀으면 이거 무조건 수익인데, 이런 생각해요. 참다가 결국 이런 데서 잘못 물리면 결국 다 깨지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장기 추세 라인 무너진 거를 아쉬워하지 말라고 제가 오늘 영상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런 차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차트 분석 요청하는 것도 지금 시장 자체가 아예 추세가 깨졌으니까 당연히 이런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등 나올 때 최대한 분할 대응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추세 라인이 꺾였기 때문에 반등 나올 때 최대한 분할 대응하셔야 향후에 다시 시장이 깨지고 내려가면은 이런 하락을 피할 수 있다는 거죠. 저도 이제 차트 분석 100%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분할 대응하면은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시장이 하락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이 자주 나온다. 그래서 오늘 급락 후에 단기 급등이 나오는 이유, 이 호가 공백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이해가 덜 되셨으면은 영상 다시 돌려서 한번 보시고 확실하게 이해하셔서 앞으로 시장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